본 논문은 코로나십구가 향후 세계화에 미칠 영향을 전망해보기 위해 코로나십구 이후 세계화에 대한 한국 사회의 인식을 분석합니다. 특히 코로나십구가 야기한 세계화에 대한 위험성 인식의 증가가 향후 세계화에 어떠한 영향을 줄 것인가를 살펴보기 위해서 세계화라는 국제정치 경제 질서를 지탱했던 세계화의 경제적 효과, 패권국가의 국제적 리더십, 국제기구의 역할이라는 세 가지 영역에서 코로나십구가 미친 인식적 변화를 분석합니다. 본 논문의 조사에 따르면 코로나십구로 인해 전염병 확산이라는 보건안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경제적 피해를 감수하더라도 강력한 방역조치를 추구해야 한다는 인식이 증대하였지만, 세계화의 위험성에 대한 인식 증가는 전염병 확산 등의 보건안보 영역에 한정되는 경향을 보였고, 세계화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회의론으로는 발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이후 미국에 대한 부정적 평가가 증가하면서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 국제질서의 관리에 있어 패권적 리더십을 행사해왔던 미국의 연성권력이 상당 부분 약화되었습니다. 또한 미국의 패권적 리더십을 대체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상정되었던 중국의 연성권력 역시 코로나십구 이후 심각하게 훼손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미국과 중국의 국제적 리더십이 약화됨에 따라 패권적 리더십이 부재한 상태에서 안정적으로 세계화를 유지할 수 있는 방안을 고안하는 것이 향후 국제경제 질서의 중요한 과제로 등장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국제적 교류를 일정 정도 차단할 수 있는 권한을 각 국가들에게 보장해주는 국제적 합의를 도출하여 세계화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관리되는 세계화를 형성하는 것이 코로나십구 이후 국제적인 쟁점으로 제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정재환 이천이십이 코로나십구와 세계화에 대한 한국사회의 인식, 신아시아연구소 구신아세아질서연구회 신아세아 제이십구 권 제이 호 페이지 팔십사에서 백십삼을 봐주세요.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한국사회과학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 고맙습니다.